네, 반갑습니다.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. 아, 시장은 아직까지는 지지선을 좀 테스트해야 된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분위기가 아직은 네, 상승 쪽으로 가기는 조금 버겁다 이런 느낌이겠죠. 자, 이것을 뛰어넘기 위한 어떤 재료가 나타나줘야 되는데 그것이 주 후반부 엔비디아 실적 발표입니다. 이 부분이 나타나줘야지만이 일단 반도체 쪽 상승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음, 수급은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부담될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. 근데 음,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관점은 수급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인데, 어, 오늘도 역시 관망세로 그냥 들어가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매도하는 척 하다가 다시 사들이고 이런 형태 모습들이었죠. 그러니까 이렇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초전도체가 마지막에 지금 강세를 다시 보였습니다. 신성 델타테크가 상한가 마감이 또 됐어요. 그리고 어, 다른 관련주들도 급하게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. 시간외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, 초전도체와 관련된 그런 좋은 이야기들이 또 나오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은 또 그것에 대한 부분들을 검증했다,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니까요. 이런 부분들 한번 잘 체크를 해서 어, 생각해 보자고요. 자, 그 다음에 좀 대부분은 지루한 보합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, 어느 정도는 감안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주 중반 정도 지나야지만이 뭔가 조금 풀리는 듯한 느낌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. 네, 종합주가지수 내용 보시면은요. 음, 아, 좀 답답하죠. 네, 그냥 잘 올라갔으면 되는데 상승을 하긴 했는데 뭔가 좀 찝찝하고 막 그렇죠. 자, 추세적인 부분에서는 이천오백오십을 넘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를 저항대로 작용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아마 내일 정도까지도 옆으로 좀 눕거나 아니면 오히려 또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다만 미국 증시가 강하게 올라준다거나 엔비디아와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이슈화 된다라면은 뭐 지들이 안 올라가고 백이겠습니까? 어쨌든 올라가게 되겠죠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우리가 참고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좀 살펴보시기 바라고요. 음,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이제 계속 흘러내리다가 한 시 이후에 내렸죠. 쭉 내리다가 마지막에 조금 올라선 모습이었는데 금융투자가 막판에 좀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형성을 좀 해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. 네, 그런 부분이고요. 코스닥도 뭐 크게 달라진 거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장세 자체는요, 그냥 재미없었다. 네, 그냥 별 볼 일 없었다. 그냥 움직임 없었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지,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자, 수급 동향 보시면은요, 어, 마지막에 그 금융투자가 쭉 치고 들어온 거 보이시죠? 네, 요 부분이에요, 요 부분. 그러니까 금융투자애들이 지금 주가를 상방으로 보고 있는 상태인데 매도하는 척 하다가 확 급하게 사들이는 모습이 나타났다는 얘기죠. 자, 외국인들은 아침부터 큰 변화 없습니다. 그냥 유지만 잘하는 모습이었고요. 코스닥 쪽이 지금 순매수로 바뀌어버렸네요. 네, 뭐 테마주 쪽으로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요. 지수는 내려갔는데 종목들은 어, 매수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스닥 쪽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다는 것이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정도 내용이었고요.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시총 상위 종목들 보시면은요. 삼성전자 일단은 보합수 좀 마무리됐고요. 하이닉스는 플러스 마감이 됐네요. 네, 영 점 영구요. 그 다음에 배터리 쪽이 오늘 강세 좀 보였죠. 엘지에너지솔루션, 그 다음에 에스디아이, 엘지화학 전부 다 상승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포스코홀딩스도 일 점 육 퍼센트 올라왔고요. 네, 포스코 퓨처엠은 이 점 팔 퍼센트. 근데 뭐 별로 눈에 차지는 않죠. 자, 그 다음에 자동차 쪽도 오늘 플러스, 네이버도 오늘 삼 퍼센트대. 뭐 전체적으로 다 괜찮죠. 근데 뭐 자동차 쪽은 오히려 매수 포인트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자동차 관련한 종목군들, 어, 그동안 이제 반도체 갔다가 이차전지 갔다가 계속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동차만 소외시켰었는데 자동차도 조금 움직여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생각되는 부분이니까 이런 것들 좀 참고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뒤로 넘어가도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그냥 오르고 내리고 하는 모습이 나타났지만 특별한 부분이 없고요. 어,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네요. 네, 셀트리온이 지금 완전히 뒤로 밀려난 거 아니에요. 그죠? 네, 지금 보시면 십사 위권에 없어요. 그래서 다음 보니까 셀트리온이 십오 위로 밀려났네요. 케이비금융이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왔습니다. 어, 은행주, 케이비금융, 어, 모양 나쁘지 않아요. 그죠? 네, 배당이라든지 또 은행주들 같은 경우는 연말로 갈수록 이제 주주 환원 정책을 확대한다 얘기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도 좀 있을 수 있겠죠. 자, 그런 부분들이고요. 뒤로 넘어갈수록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근데 오, 그 한화오션 같은 경우처럼 이렇게 조선주들 움직임들이 조금은 부담스럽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금양 조금 내려간 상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뭐 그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. 특별하지 않았고요. 자, 코스닥 같은 경우 보시면은 에코프로가 칠 퍼센트대, 아까 팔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었는데 칠 퍼센트대 조금 내려갔습니다. 대신에 에코프로비엠은 네, 보합 수준에서 이 점 구까지 올라갔고요. 엘엔에프는 보합입니다. 특별한 거 없었고요. 음, 포스코 디엑스는 사 퍼센트대 상승. 자, 이렇게 보면 이차전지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라고 얘기가 좀 해볼 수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뭐 좀 지켜보긴 해야 되겠죠. 또, 어, 테마가 막 몰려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요. 네, 그런 부분도 좀 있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제약 쪽, 바이오 이런 쪽이 조금 안 좋은 모습 보이고 있네요. 이런 것들 좀 참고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에이치피에스피도 조금 크게 내려왔는데 이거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죠. 추세가 일단 상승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추세선상 위쪽에서 움직이는 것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파두가 오늘 좀 많이 내렸는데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약간 주의해야 되는 종목군으로 포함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부분 체크하시면 되겠고요. 나머지 것들은 특별한 거 없고요. 신성 델타테크가 지금 상한가 마감이 됐어요. 이게 지금 다시 초전도체가 맞다 이런 얘기가 또 <laughs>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요거는 진짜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요. 뭐 신성 델타테크뿐만 아닙니다. 지금 뭐 파워로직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오늘 계속 약세 보이다가요, 팔 퍼센트대. 그러니까 오늘 마이너스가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팔 퍼센트 올라왔으면 대단한 거거든요. 근데 시간외에서도 지금 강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이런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또 의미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시간에서 지금 파워로직스가 삼 점 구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. 좀 계속적으로 좀 위쪽으로 좀 넘겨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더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삼 점 구 퍼센트가 만 천구백오십 원인데 지금 만 이천 원대 넘겨가지고 시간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걸 생각됩니다. 막판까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요런 정도죠. 어, 대단하네요. 네, 이 초전도체까지, 초전도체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, 이런 모습일지 모르겠고요. 또 맥신 관련주들이 또 약간 좀 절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초전도체에 또 힘을 몰아준 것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. 자, 개별주 쪽으로 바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. 자, 오늘 등락 현황 보시면은 일단 하락 종목이 더 많았어요. 구백사십칠 개가 다 많이 하락했고요. 그 다음에 오백칠십 개 정도가 상승했습니다. 코스닥 시장에서는 역시 하락 종목이 많았고요. 거래소 같은 경우도 하락 종목이 더 많았네요. 오백 개 하락이고요. 삼백칠십육 개가 상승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지수는 플러스가 나왔지만 실질적으로는 계좌는 좀 주저앉는 형태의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상승률 볼게요. 상승률 보시면 신성 델타테크 상한가, 그 다음 인산가, 얘네들 지금 보시면은 그 아시죠? 그 원전 그 오염수 그거 방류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 수산주들 막 상한가 보였었는데 인산가를 제외하고는 지금 특별하게 없네요. 밑으로 다 내려갔나 봐요. 샘표 같은 경우도 꼬리 달고 내려갔고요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요, 어, 제가 방송 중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. 약간 이제 부담스럽다라는 거죠. 근데 시간에서 또 강세입니다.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 말아붙이고 있기 때문에 아, 이거는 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이죠. 그래서 요거 지금 샘표, 뭐 샘표는 좀 떨어지고 있는데 씨제이 사조 시푸드는 지금 시간에서 물량도 엄청 많습니다. 그러니까 야, 이렇게 되면은 또 네, 요쪽으로 또 움직임 나오는 거야 싶은 생각도 좀 있어요. 그 수산주 쪽에서 근데 시푸드만 강세네요. 씨제이 시푸드만 강세고요. 음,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그런 부분이 좀 있겠고요. 자, 일단 어 다시 떨어졌네. 네, 이거 시간에서 잠깐 뭐 장난질 친 건가 보네요. 네, 그 뭐 <laughs> 일단 그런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현대 엘리베이터가 오늘 신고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월급 종목인 거 아시죠? 다 수익 중입니다. 이제 이거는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손실이 나오면 안 돼요. 네, 손실이신 분들 없습니다. 그래서 다 수익 중이시니까 자, 이런 것들도 잘 보시면서 가시면 되겠고요. 원익 피엔이 십 퍼센트 올라왔죠. 이것도 뭐예요? 네, 어, 초전도체 관련한 <laughs> 종목.
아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츠로테크도 오늘 조금 올라간 게 갑자기 또 생각나죠. 한 사 퍼센트 올라갔고요. 한양이엔지도 조금 올라갔고요. 뭐 한 이런 모습들인데, 야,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. 근데 지금 맥신 관련주도 보이지 않아요? 그죠? 맥신 관련주도 다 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, 어, 초전도체가 더 다시 나오면서 분위기를 또 끌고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상승 포인트는 이 점 오육이고요. 하락률 넘어가시면요, 공동 인베스트, 아모센스 이런 것들 지금 하한가 들어가 있는데, 얘네들이 맥신 관련주들, 네, 태경산업, 나인테크 이런 것, 맥신 관련주도 코닉, 뭐 미래산업 이런 거 빨간 딱지 붙어 있는 것들이 전부 다, 아, 맥신 관련주입니다. 얘네들 다 자빠지면서 여기 나온 수급들이 다시, 네, 넘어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초전도체로. 그러니까 맥신 팔고 초전도체로 넘어왔어요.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. 이런 것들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. 아, 대단한 흐름이에요. 자, 하락률 보시면은 이 점 칠사. 그러니까 오늘은 상승보다 하락률이 더 세다는 얘기죠. 네, 상승률은 이 점 오육이었으니까 마이너스 한 영 점 사오 정도 계좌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계좌가 오늘 마이너스가 나왔다 해서 여러분들이 슬퍼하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오늘 계좌가 플러스다 그러면 잘하신 거고요. 마이너스라고 하더라도 뭐 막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막 이렇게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요, 괜찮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매매 동향 살펴보시면은요, 기관들은 레버리지 매수했죠. 자, 이거 잘 생각하세요. 레버리지. 시장 상승 쪽에 베팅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럼 대형주 쪽 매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보세요. 기관 쪽 움직임은 레버리지 무조건 투자한다 그랬죠. 자, 금융투자가 들어오는 겁니다. 자, 이거 월요일날 방송 보시면 나와 있어요. 그 다음에 하이닉스 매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 매수 좀 들어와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는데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고요. 음, 레버리지 샀으면은 고퍼스 같은 거 팔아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팔았어요. 조금 팔았는데 별 티 안 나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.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거의 개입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매도 쪽은 좀 이렇게 있고요. 어, 매수 쪽은 일단 레버리지, 그 다음에 하이닉스 쪽 매수가 들어왔다. 반도체 쪽에 약간 베팅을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외국인 쪽 넘어가시면요, 에코프로 매수 많이 했고요. 그 대신에 금양을 또 매도 많이 했네요. 하나 엘지에너지솔루션, 한화오션 이런 것들 매수 있고요. 자동차 쪽 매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없네요. 개입을 안 했어요. 네, 삼성전자는 어디쯤 가 있을까? 음, 일단 좀 지켜보자라는 느낌일 수도 있겠죠. 네, 여기 매도 좀 있는데 거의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조금 팔아먹었고요. <clears throat> 코스모 신소재, 삼성전자 우선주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특별하게 진행된 건 없었는데 에코프로의 매수를 많이 들어왔다. 공매도 환매가 또 들어왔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특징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음, 오늘 시장을 전체적으로 좀 본다 그러면요, 아주 나쁘다라는 어떤 판단보다는요, 뭔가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어, 너무 시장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시장이 이제 반도체 쪽이라든지 이런 대형주 쪽 반등 포인트가 만들어지게 되면 더 좋긴 할 텐데, 그런 것들은 이제, 어, 우리가 목요일 시점부터 생각해야 되고 다음 주로 연결되는 시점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더 여유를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.
초전도체가 만약에 내일 또 강세를 보이게 된다라면은 어, 대형주들 수급은 또 찌그러질 수밖에 없어요. 그쪽으로 또 몰리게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또 한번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더 지켜보면서 네, 상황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죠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푹 쉬시고 시장에 대한 걱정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휴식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내일 아침 시황으로 다시 올게요. 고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